그리 유난 떨더니 박수홍 하트 김다예. 딸 이름 밝혔다. 세련되고 독특한 이름, 슈돌. 박수홍의 딸 전복이의 이름이 KBS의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 최초 공개된다. 20일 방송되는 슈돌 549회는 바다를 닮은 네가 참 좋아 편으로 3메가쿨룸 박수홍, 최지우, 안영미와 슈퍼맨 김준호, 바다가 함께한다. 이중 슈돌 막내인 박수홍의 딸 전복이, 태명, 가 조리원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집에 돌아간다. 이에 전복이가 생애 첫 예방접종 주사를 맞고 이름이 생기는 등 폭풍 성장한 근황이 공개된다고 해 관심이 집중된다. 전복이는 생후 23일 차에도 믿기지 않는 놀라운 성장 속도를 보인다. 전복이는 태어났을 때보다 키 6cm, 몸무게 2.2kg 증가한 키 57cm, 4.9kg으로 폭풍 성장을 보인다. 특히 전복이는 생애 첫 예방접종 주사에도 3초 만에 눈물을 뚝 그쳐 모두를 놀라게 한 가운데 박수홍은 우리 집에서 제일 용감해. 장군감 딸이야 라며 딸 전복이를 향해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는 후문. 무엇보다 전복이의 이름이 최초로 공개된다. 박수홍은 고심 끝에 정한 전복이의 이름을 출생신고서에 또박또박 적으며 떨리는 출생신고 준비를 마친다. 이때 박수홍은 서류 제출에 앞서 오픈 AI의 챗 GPT에 전복이의 이름이 괜찮은지 물어보는 신세대 아빠의 면모를 선보여 웃음을 자아낸다. AI는 전복이의 이름에 대해 세련되고 독특한 이름이에요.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라며 답변해 박수홍을 안심시켰다는 후문. 이후 전복이는 아빠 박수홍이 불러주는 이름을 듣더니 자신의 이름인 걸 아는 것처럼 배시시 미소로 화답한다고. 이처럼 전복이의 폭풍 성장 근황과 함께 이름이 처음 공개될 슈돌 본 방송에 총의의 관심이 집중된다. KBS 2TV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수요일 저녁 8시 30분에 방송된다.